나연이 정연 모모 사나 지연 미나 다현이 채영 주이 우린 바로 트와이스. 나연이 정연 모모 사나 지연 미나 다현이 채영 주이 우린 바로 트와이스 트와이스. 언니 오빠 동생 마음 채영이가 제가요.
트와이스의 언니 오빠 동생 마음 채가는 아기 맹주 채영. 엉뚱하고 상큼하고 발랄한 매력으로 원스들의 심장을 살살 녹이고 있는 트와이스의 꼬맹이 래퍼 채영. 명랑한 막내 타이틀을 달고 있는 채영이의 찐매력은 무엇일지, 딸기공주의 각종 티엠아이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까요? 채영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고 영상에 소개되지 않았었던 챙이만의 매력 포인트들, 입덕 포인트들, 각종 정보들과 티엠아이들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 눌러주시고 정성스럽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하여 한 분에게 트와이스 시즌 그리팅 이천이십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센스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엉뚱하고 발랄한 게 매력인 막내 채영이는 성이 손이라 손챙이라는 별명으로도 유명한데요. 채영이는 날 때부터 특별함이 있었다고 하는데 바로바로 혈액형도 무려 엄청나게 희귀하다는 알에이치 마이너스 비형이라고 합니다. 우리 챙이 다치면 안 돼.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출신인 채영이는 트와이스의 메인 래퍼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포지션이 전문 래퍼는 아니었었다고 하는데 jyp에 입사한 이후 월말 평가에서 그룹 미션 때 랩에 도전해본 이후 자기한테 랩이 잘 맞는 것 같아서 계속 하게 되었다고 밝혔었죠. 하지만 채영이의 재능돌 모먼트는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었으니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댄스 학원을 다녀 댄스에도 일가견이 있고
찾아와서 나한테 사랑을 그거래. 우리 둘만의 놀이로 재밌게 불 끄고 해.
랩에도 일가견이 있는데다가 작사까지 할 줄 아는 파워 재능돌 모먼트를 보여줍니다. Cheer Up 앨범에서는 소중한 사랑의 랩 파트를 직접 작사, 시그널에서는 지효와 함께 아이아이아이즈, 트와이스타그램에서는 다영과 함께 Missing You, 그리고 혼자서는 힘내를 작사했다고 해요. 거기다가 식스틴을 통해서 혼자 자작 랩으로 무대를 꾸미는 모습들을 보면 작사가로서의 면모와 재능도 눈에 띄게 두드러지는데요. 거기다가 일본 정규 이 집에서는 How You Doing을 통해 첫 작곡을 선보이게 되죠. 트와이스에서 채영이가 귀엽고 발랄한 매력 덩어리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런 재능들이 숨겨져 있었던 건 사실 모르는 머글들도 계셨을 텐데요. 숨겨진 능력파 아이돌이라니 완전 입덕 유발 찐텐 아닌가요? 트와이스 멤버들 중에서도 염색 이력이 가장 화려한 채영은 개인적으로는 흑발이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거기다가 단발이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단발병 유발자라 데뷔 초에는 회사에서도 계속 단발로 자르라고 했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우리 채영이 긴 머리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워낙 손재주가 좋아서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네일하는 것도 좋아하는 채영이는 최근에는 요리에 취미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가장 자신 있는 요리는 딸기 산타라는 요리라고 합니다. 마스카포네 치즈랑 딸기랑 하몽으로 만드는 거라고 하는데 멤버들에게 만들어줬더니 멤버들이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네요. 역시 딸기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딸기공주 모먼트가 여기서도 보이죠. 거기다가 편지 쓰는 걸 너무나도 좋아해서 크리스마스 때면 항상 멤버들 모두에게 편지를 쓴다고 해요. 사실 데뷔 전 슬럼프가 왔었을 때에는 그림으로 빠질까 고민했을 정도로 미술을 좋아하는데요. 만약 트와이스가 되지 않았었더라면 무엇을 하고 있을 거냐는 팬의 질문에 미대생이 되어서 캠퍼스를 거닐고 있지 않을까 하고 대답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심바 닮은 꼴로도 유명한 아기 맹수 채영은 본인이 생각하기로는 송곳니가 뾰족해서 닮았다고 느낀다고 하는데요. 사실 막내 라인인 쯔위와 마찬가지로 채영도 나이에 비해 성숙하게 생긴 느낌이 있는데 눈물도 많이 없는 타입이라 식스틴 마지막 화에서 모두가 울고 있을 때 막내 라인만 울지 않은 적도 있었죠. 데뷔 이전에는 지오이 친구들이 채영의 사진을 보고 이 언니는 몇 살이야? 하고 물어본 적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데뷔 후에는 애교 많은 모습들과 엉뚱한 매력을 보여주어 막내 특유의 귀여움을 발산하기도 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그러면 뭔가 더 설레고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시크하게 생긴 인상과는 다르게 실제 말투는 어딘가 모르게 발음이 살짝 새는 듯한 귀여운 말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밤이 짧게 느껴져 쉽게 보지마 다시 너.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만큼은 프로페셔널하게 가사를 정확하게 내뱉는 반전 모습에 팬들의 심장까지 함께 사르르 녹아버리는 것이죠. 특히나 안면 기억력이 매우 좋아서 처음 온 팬이나 왔었던 팬들을 한눈에 알아챌 정도로 기억력이 좋은 채영은 이천십육 년에는 설날 아육대 당시 팬들에게 멤버들과 함께 직접 쓴 포스트잇을 붙여 음료수를 나눠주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채영이와 친분이 있는 걸그룹은 바로 우주소녀의 여름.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다고 하네요. 거기다가 블랙핑크 로제와 성만 다르고 이름이 같기로 유명해 손챙과 박챙으로 불리우는데 혈액형도 둘 다 B형이라고 하네요. 실제로도 채영이는 로제와 친하다고 합니다. 트와이스에서 유일하게 남동생이 있는 멤버인 채영이, 키도 작고 아담한 편인데다가 체구도 말라서 연습생 시절부터 마른 체형에 살이 잘 안 찐다고 하는데요. 채영이가 가장 좋아하는 본인의 스타일링은 바로 걸 크러쉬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 채영이는 어떤 컨셉이든 스타일링이든 찰떡같이 소화해내는데 말이죠. 특히 채영이는 최근 구글에서 시행한 프로젝트인 여섯 명의 세계 유명 음악인의 목소리로 들려주는 유명 예술작품 소개에 포함되었죠. 유영국 작가의 산을 설명하는 채영의 목소리는 구글 아트앤컬처 유튜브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답니다. 데뷔 당시 케이팝 걸그룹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던 트와이스. 다양하고 가지각색의 매력을 발산하며 트와이스 특유의 활기차고 활발한 에너지로 팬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모습들, 다양한 활동들 많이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유람이 트와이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았었던 채영의 정보들이 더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고 이벤트에도 꼭 참여해보세요. 또한 소개해주었으면 하는 케이팝 스타가 있다면 하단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이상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